오늘은 뭐 할지 고민이네요. 영상 거리가 없어요. 정말 고민이네요. 아, 그리고 다음에는 무슨 캐릭터로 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왜냐하면 할 게 없어요. 처음에는 할 영상이 많아서 엄청 올렸지만 지금은 할 게 없네요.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있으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. 구독자가 백 명이 된다면 공약을 할 수도 있어요. 선을 지켜서 무슨 공약을 해야 할지 적어주세요. 만약 나쁘지 않은 공약이라면 할 수도 있어요. 로블록스, 브롤스타즈 이런 게임을 위주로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자신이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, 아니면 영상에 나와보고 싶어도 댓글. 이명 뽑아서 영상 마지막에 넣어드려요. 그리고 쇼츠를 보면서 여기까지 보셨다면 정말 고맙고요. 가능성은 없지만 구독자 천 명 되면 나이 공개할게요. 그러면 이제 끝.